지금부터 24시간 안에 제주도 한 바퀴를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단순히 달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1km당 10,000원씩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기부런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손자투어!
제주도 한 바퀴 거리 약 230km, 서울에서 부산까지 국토종주도 해봤고 250km 아프리카 사막 마라톤도 완주할 정도로 달리기를 좋아하지만 24시간 안에 제주도 한 바퀴를 혼자 완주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광주를 대표하는 러닝크루 팀하랑 멤버들과 함께 이번 기부 프로젝트를 릴레이 형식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체중 관리 잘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그렇게 이른 아침 출발 지점인 탑동광장에 모여 다같이 각오를 다졌고 팀하랑 대표 여일이 형과 함께 첫 번째 주자로 출발했습니다. 예전에 여일이 형과 사막 마라톤을 함께 종주하면서 한국에 돌아가면 좋은 취지로 기부런을 꼭 해보자는 약속을 했었는데 그 말이 이렇게 현실이 되었다는 점이 정말 뿌듯했습니다.
취약계층 어르신을 돕기 위한 제주 한 바퀴 시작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미비아에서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같이 해보자고 약속을 했는데 드디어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청년을 위해서 뭔가를 많이 했는데 우리 상우는 취약계층, 또 어르신들 위주로 이렇게 많이 기부 활동을 해왔었기 때문에 오늘은 또 같이 하는 의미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제주 한 바퀴를 뛰는 레이스 계획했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나미비아 아니야? 아, 이제 길이 없어져가지고 갑자기 친구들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됩니다.
중간에 길을 잃기도 했고 오르막에 지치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결국 이호테우 해수욕장에 예상했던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분이 두 캡틴으로서 먼저 10km를 달리셨는데 소감이 어떤지.
우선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기 위해서 우리가 5월달에 사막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이걸 실현하는 첫 걸음을 형이랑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제가 사막 마라톤 할 때보다 몸무게가 10kg가 넘게 쪘어요. 10km를 뛰었는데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
체중 감량 의지가 있으신가요?
무조건 있습니다. 오늘 계기로 되게 동기부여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계속 다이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되게 유명한 유튜브.
오후가 되니까 날씨가 오전보다 훨씬 포근해졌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멤버들이랑 사진도 찍고 맛있는 점심도 먹으면서 제주를 제대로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런 도전들을 대부분 혼자 해왔습니다. 혼자 뛰는 챌린지는 분명 멋있고 의미도 있었지만 솔직히 어느 순간부터는 체력보다 멘탈이 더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팀하랑 멤버들과 릴레이로 함께 뛰다 보니까 정말 든든했고 누군가 옆에서 같이 뛰어준다는 것만으로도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멤버들이 바통을 이어받아 달리다 보니 사고 없이 무사히 제주의 해가 서서히 지고 있었습니다.
자, 현재 94.28km.
비가 왔다 안 왔다 하고 있는데
날씨는 저를 멈출 수 없습니다.
네.
저거는 핑계거리일 뿐이고 10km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혹시 저희 상우 씨에게 그 한마디 하고 싶으신 팀원분들 있으신가요?
없지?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까불지 말고 조심히 갔다 온나. 알았지? 파이팅! 파이팅!
해가 지면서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졌습니다. 심지어 하늘에서는 비와 우박까지 함께 내렸습니다.
우박을 맞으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지금 피난 줄 알았어요.
아니면 안 해도 될까요? 그냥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피난 줄 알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다들 온몸이 젖어 있었고 하루 종일 달리다 보니 체력도 점점 바닥을 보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이번 기부런을 함께 하면서 저는 한 가지 생각이 더 확실해졌습니다. 앞으로 손자 투어가 지금보다 더 성장하게 된다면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재미난 프로젝트를 꼭 기획해야겠다고요. 그러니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달리다 보니 시간이 흘러 새벽이 되었습니다. 피로감은 시작할 때보다 훨씬 커졌고 저희는 교대를 해가면서 차에서 쪽잠을 잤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지만 같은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공통점 하나만으로 이렇게 깊은 유대가 생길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 좋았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 혹시 좀 걱정되거나 그런 건 없을까요?
전혀 걱정은 전혀 안 되고 오히려 뜻깊다. 가장 이렇게 힘든 순간에 20km를 완주할 수 있다는 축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부상 없이 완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 다치게.
고요한 새벽, 누군가 다치지 않을까 염려했지만 다행히 큰 사고 없이 우리의 목적지 탑동광장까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제주도 한 바퀴 이제 2km 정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우리 크루원들이랑 마지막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자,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2km, 2km, 3km 안 남았나?
오케이. 자, 화이팅! 가자, 가자.
드디어 최종 목적지인 탑동광장이 보이기 시작했고 저희 모두 웃는 얼굴로 무사히 챌린지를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도전은 총 22개의 코스로 세분화해서 릴레이로 달렸고 무엇보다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끝까지 해냈습니다. 그리고 목표였던 24시간 안에 완주까지 여유있게 성공했습니다.
자, 안아주자. 예! 빨리 안아줘, 안아줘. 고생했어. 제일 고생했어, 제일.
자, 지금 깨어있는 지 25시간째입니다.
와, 박수!
윤철이 형 한마디 하시죠.
오늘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울지 마, 울지 마. 하나, 둘, 셋. 너랑 나랑 하나.
손자투어! 이렇게 손자투어 기부 마라톤이 끝났고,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거나 지금보다 영향력이 더 커지면 좋은 취지의 활동을 좀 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자투어 마지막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일성로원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서 생필품 전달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부금은 손자투어 115만원, 팀하랑 115만원, 총 230만원을 모금할 수 있었습니다. 손자투어 115만원은 제가 개인적으로 모은 돈이 아니라 지난 연탄기부 국토종주 때 힘내라고 보태주신 구독자님들의 남은 후원금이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의미 있는 곳에 쓰고 싶었는데 이번 기부런을 통해 이렇게 좋은 취지로 이어갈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함께 뛰어준 팀하랑 멤버들 그리고 멀리서 응원해주신 구독자님들 덕분에 이번 도전은 더 특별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젊은 분들이 이렇게 마음을 쓰시는 걸 보고 제가 아 진짜 이 사회에 아직 희망이 있구나, 앞으로는 되게 좋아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손자 투어라고 류상우 선생님 우리 일어나서 한번 인사.
어머님들 만나뵈서 진심으로 반갑고 영광입니다. 어머니들 위해서 생필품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저처럼 할머니 할아버지와 유대감이 깊은 우리 젊은 손주들이 많아요. 핸드폰 하나로 다 연결이 되는 시대다 보니까 그렇게 연결이 된 친구들이랑 우리 조금 조금씩 모금을 해서 우리 어머님들을 위한 생필품을 준비하는 게 어떤가. 많은 분들이 과분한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신 덕분에 필요한 분들에게 돌리면 어떤가. 그 방법이 기부가 가장 아름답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말이 너무 길었는데 오늘 이렇게 자리 참석해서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만수무강 무병장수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마치 친손주처럼 반겨주시던 할머니들의 따스함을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우리 같으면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살 그 나이인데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시고 하는 일 잘 되도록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인들만 사는데 젊은 청년들이 오시니까 우리들이 젊어진 것 같아요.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러니까 모두 우리 젊은 청년들 하는 일에 앞으로 이보다 더 큰 일이 번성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멘트 준비하신 줄.
사실 이 모든 시작은 가수 션님의 기부 마라톤을 보며 와, 나도 언젠가 저런 가슴 뛰는 프로젝트를 꼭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손자투어 기부 프로젝트, 이번 제주 종주는 세 번째 기부 프로젝트였고 누적 기부금은 1,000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이런 가슴 뛰는 컨텐츠를 계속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많은 분들께 다 영향력이 더 커져야 하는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응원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자투어였습니다.